제2평생학습센터와 행복학습센터에서 활동하게 될 영등포구 행복학습 매니저 심화과정 개강식이 열렸습니다. 30일 제2평생학습센터에서 열린 이번 개강식은 2015년 행복학습 매니저 활동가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복학습 매니저의 실무 역량 강화를 위한 자리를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질 높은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앞으로도 많은 구민들이 평생학습을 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.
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많이 발굴하셔가지고 같이 이 자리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좀 많이 좀 노력 좀 해주시면 우리 영등포가 더 행복하고 사람 냄새가 나는 영등포가 되지 않겠나.
한편 이번 교육은 오는 12월 3일까지 총 4회에 걸쳐 진행되며 행복학습 매니저는 각 행복학습센터 프로그램을 모니터링하고 참여 학습자 상담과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.